안녕하세요. 잘되는언니 비주안입니다. 오늘은 청약통장 명의 변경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주식을 사두거나 또는 부동산을 사두거나 작게는 청약통장을 자녀 명의로 개설해서 매달 십만 원씩 칠 년, 십 년 꾸준히 저축하는 현명한 부모님들이 계신데요. 자녀의 초등학교, 중학교 입학 선물로 청약통장을 개설해주는 것은 어떨까요? 이렇게 자녀의 명의로 통장을 개설해서 납입 횟수와 납입 기간을 쌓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청약통장을 증여해주는 방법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먼저 청약통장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택청약종합저축, 민영주택, 국민주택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청약저축통장, 국민주택만 신청 가능합니다. 세 번째, 청약예금통장, 네 번째, 청약부금통장. 이 청약예금통장과 청약부금통장은 민영주택에만 신청 가능합니다. 알려드린 네 가지 통장 중에 현재 신규 가입이 가능한 통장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한 가지입니다. 나머지 통장은 이천십오 년부터 신규 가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러한 청약통장은 추첨제보다 점수순으로 뽑는 가점제의 비율이 높습니다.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통장 가입 기간으로 매겨지는데 청약통장을 증여하는 방법을 이용한다면 가입 기간에 대한 점수를 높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청약통장을 증여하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청약통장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었잖아요. 이 네 가지 중 청약저축통장, 청약예금통장, 청약부금통장 이 세 가지만 증여가 가능합니다. 즉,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은 증여할 수 없습니다. 또 증여가 가능한 이 세 가지 통장 중 청약저축통장은 개설 시기에 상관없이 증여할 수가 있고, 청약예금통장, 청약부금통장은 이천 년 삼월 이십육일 이전에 가입한 통장만 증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여를 하고자 하는 사람이 세대주여야 합니다. 세 번째, 증여를 받고자 하는 사람도 세대주여야 합니다. 네 번째, 증여할 수 있는 대상인데요. 증여를 하고자 하는 사람의 배우자, 세대원, 직계 존비속에 해당하는 자녀, 손주, 증손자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 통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사망하는 경우에는 통장의 종류에 관계없이 명의 변경이 가능하고 예치금과 가입기간은 상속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이 청약통장을 증여받는 경우에는 가입기간을 증여받는 것이지 부양가족 점수나 무주택기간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단, 부모와 자녀가 합가를 하는 경우에 자녀는 세대주가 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부모의 통장을 세대주가 된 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는 자녀의 부양가족 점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 가입 기간을 받는 것이지 예치금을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기존 통장의 예치금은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또 증여로 청약통장이 두 개가 된 경우에는 하나를 반드시 해지해야 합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이 명의 변경에는 횟수의 제한이 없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래요. 잘 되는 하루 되세요. 안녕!